질문이 하나 더 있었던 것 죄송합니다. 제가 기억을 잘.
아니요, 다 답해 주셨어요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
다음은 저인 것 같습니다, 감독님.
네, 다음은 서현 배우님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제가 이제 연기한 샤론은 사실 겉모습을 봤을 때는 상당히 세 보이는 캐릭터인데 사실 그 내면의 모습을 잘 좀 구현을 하고 싶다라는 고민을 해서 어떤 식으로 샤론의 좀 인간미 있는 모습들, 좀 그런 모습들을 잘 보여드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동석 선배님이랑 현장에서 좀 즉흥적으로 떠오르는 그런 아이디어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고, 그래서 그때 샤론이가 뚝 튀어나와서 저 여기 있어요 하는 것도 사실 대본상으로는 그냥 여기 있어요 였는데 이제 갑자기 이렇게 옆에 바싹 붙어서 뭔가 감정을 배제하고 이런 식으로 연기를 하는 그런 톤 같은 거를 이제 감독님이랑도 얘기하고 또 선배님이랑도 같이 만들어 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타일링적인 부분은 샤론 캐릭터가 정말 뭔가 독보적인 그런 특이한 캐릭터라고 저도 생각이 돼서 한눈에 봐도 샤론의 캐릭터를 각인시킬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분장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과 같이 논의도 하고 좀 동서양의 그 퇴마 의식을 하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의상에서도 그런 거를 좀 표현하자라고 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